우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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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마요? 할머니 노래 불러줄게요. 꼬부랑 할머니가 꼬부랑 고갯길을 꼬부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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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느 날 어? 여기 여기 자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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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마요? 잘 자라 우리 지성이, 엄마 별도 아기 별도 엄마 품에 잠든다. 할머니가 불러주는 자자 노래에 우리 지성이 잠잔다코 하고 우리 지성이 착한 지성이 서럭서럭 잠들라. 하늘나라 아기별도 엄마 품에 잠든다. 멍멍개야 짖지 마라. 우리 지성이 자장 잘 자라 잘 자라 우리 지성이, 서럭서럭 잠들자 우리 지성이, 얼랄랄랄랄랄라 우리 지성이 잘 자라 우리 애기, 엄마 품에 잠들고 할머니가 불러주는 자장 노래 들어요. 꿈나라 가요. 꿈나라 가요. 할머니가 불러주는 꿈나라 자장가. 우오 뻔빠밤 노봄 뻔빠밤 뻔빠밤 빰빠바바 빰빠바 빠밤빠바. 어절시구 좋구나 절시구나 좋구나. 할머니 노래 불러 잠자는 지성이 소록소록 잠들고 꿈날아가는 지성이 우리 지성이 멋진 지성이. 지성아 지성아 우리 지성아 할미가 불러주는 자장가 맞춰 노래도 부르고 랄랄랄 랄랄랄 아름다운 지성이 꿈나라 꿍꿍 보잉 꿍꿍 어구 자장 자장 우리 애기 자장 자장 우리 애기 오 오 오 꿈날아가요. 어구, 어구 잠투정해요. 어구 어구 싫어요. 어, 자, 노래 불러줄게요. 잘 자라 우리 지성이 엄마 별도 애기 별도 하늘나라 꿈꾼다. 오 싫어요? 어이구 좋아요. 좋아 좋아. 랄랄랄 우구구구구구구구구 더러워. 어이구 자마요. 어구. 응, 응.
자, 책 읽어줄게요. 어, 책 읽어줄게요. 뚱보코끼리예요. 안녕하세요. 나는 뚱보코끼리예요. 오, 안녕하세요. 땅 위에 사는 가장 큰 동물은 코끼리예요. 나 코끼리라 그래요. 코끼리 아저씨는 코가 손이래. 과자를 주면은 코로 먹지요. 코끼리 아저씨는 코가 손이래. 과자를 주면은 코로 먹지요. 코끼리는 기다란 코로 나뭇잎을 히히 감아 입으로 쑥 코가 손이래요. 자, 똥보 코끼리예요. 자, 걸을 때면 사뿐사뿐 사뿐사뿐 걸어갑니다. 코끼리 아저씨 코끼리예요. 자, 코끼리예요. 아이도 아이도 어우, 커다란 귀를 펄럭펄럭 부채처럼 펄럭펄럭 그랬대요. 자, 오늘은 똥보 코끼리 마치고요. 팔락팔락 나비로 넘어가겠어요. 팔락팔락 나비예요. 자, 나비야 나비야 이리 날아오너라. 호랑, 어, 싫어요? 호랑나비 벌나비 꾸꾸 꾸꾸. 나비를 좋아하는 지성이 싫어요. 자, 나비를 보세요. 우와, 나비예요. 나비가 민들레에 앉았어요. 자, 나비 팔랑팔랑 나비예요. 자, 이제 깡충 깡충 토끼예요. 깡충 깡충 토끼예요. 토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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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깡충 깡충 토끼 토끼 깡충 깡충 토끼 토끼. 자, 할머니가 토끼를 산토끼 토끼야 어디를 가느냐 깡충 깡충 뛰면서 꿈나라에 갑니다. 꼭꼭꼭꼭 코끼야 무엇을 먹느냐. 네, 거리바 거리바 먹어 거리바 먹었어. 귀가 쫑긋. 좋아요. 깡충깡충 토끼예요. 자, 십. 겁 많은 아기 토끼가 바스락 소리에 몸을 웅크려요. 좋아요. 자, 넘어갑니다. 놀란 아기 토끼가 엄마 품에 안겨요. 아가야, 이제 안전하단다. 어우, 할머니, 할머니, 토끼가 보고 싶어요. 토끼가 보고 싶어요. 그래요, 좋아요. 이제는 북극곰입니다. 북극곰. 저 눈처럼 하얀 북극곰이에요. 겨울잠 자던 북극곰 가족이 굴 밖으로 나와요. 아기 곰들은 굴밭 세상에. 오, 세상에. 오, 싫어요? 엄마하고? 곰돌이에요. 싫어요? 아, 그러면 할머니하고 유모차를 타고 운동하겠습니다. 어구, 싫어요? 싫어요? 자, 자, 갑니다. 으야, 으쌰, 으쌰, 으야, 으야, 발을 떼세요. 자, 할머니는 운동하겠어요. 야, 따강당당, 따강당당. 우리 지성이 사랑합니다. 지성이 사랑합니다. 어우, 우리 지성이 사랑합니다. 우리 지성이. 자, 이렇게 할게요. 운동합니다. 하나, 둘, 셋. 운동. 흐, 흐, 흐. 좋아요. 흐, 흐, 흐. 할머니 노래 불러줄까요? 자, 할머니. 할머니가 불러주는 자장가. 자장가. 꿈나라. 어그. 자, 우. 됐나요? 짠짠짠. 짠짠짠. 짠짠 짠짠짠 짠짠. 벌럭벌럭 다리가 날아갑니다. 깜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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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충. 벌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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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끈준준. <laughs> 좋아요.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몇 번이에요? 네. 빰빠람빰빰. 좋아요. 호! 우구 우구 우구. 아빠 먹어요? <laughs> 좋아요. 셋, 넷. 하나, 둘, 셋, 넷. 아홉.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자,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오. <laughs> 좋아요? 좋아요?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존경합니다. 덕분이에요. 이거 보고 싶어요? 이거 하고 싶어요? 이거? 이것도 하고 싶어요? 네? 이거 할까요? 좋아요. 우와. 네. 할머니는 할머니는 운동해요. 자, 자, 책 읽어줬으니까. 코끼리. 자, 이거는 발차기예요. 소근육, 대근육 발달에 도움이 되는 놀잇감이에요. 자, 하나, 둘, 셋, 넷. 좋아요. 자, 들어갑니다. 우와, 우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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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하세요. 삐용, 삐용, 삐용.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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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싫어요? 어, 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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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 거울 보세요, 거울. 침 흘렸어요. 기지개. 오, 싫어요? 자, 그러면 뭘 해줄까요? 할머니가 뭘 해줄까요? 자, 할머니가 노래 불러줄까요? 할머니가 노래 불러줄까요? 어멍, 방구 끼어요. 우리 지성이는 방구쟁이에요. 오, 냄새. 자, 랄라라라라라라 굴 따라가고. 오, 잠자자. 오, 지성이는 혼자 남아 우리 지성이 착한 지성이 서럭서럭 잠들라. 하늘나라 아기 별도 엄마 품에 잠든다. 멍멍개야 짖지 마라. 우리 지성이 자정 우리 지성이 착한 지성이 서럭서럭 잠들라. 하늘나라 아기 별도 엄마 품에 잠든다. 멍멍개야 짖지 마라. 우리 도련님 자정. 좋아요. 어머, 잠아요. 잘 자라 우리 애기. 엄마 품에 애기 품에 서럭서럭 잠들어. 멋진 아가야 어여쁜 아가야 고귀한 아가야 잠티정 하지 말아요. 아하 런자 우리 아가야 멋진 우리 아가 엄마 품에 잠든다. 잠자는 우리 꺼벙이 꺼벙아 우리 우리 멋쟁이 엄마 품에 아기 품에 잠자는 우리 애기 서럭서럭 잠자고 솔근포근 색색색 엄마 품에 아기 품에 잠잔다. 그렇지. 그때 심봉사는 언제든지 처자 말만 들으면 감은 눈에서 눈물이 비오듯이 쏟아지며 예수맹이 아래리다. 예수 소맹이 아리리다. 소맹이 사업기는 항주도 아동에 거쳤고 성은 청송신가요. 이름은 학교온디 각시문원에 기초하여 이십에 안맹하고 사십에 상처한 후 강보의 사인여시 동양젖을 얻어먹여 근근히 길러내니 호행이 덕출하여 애비의 눈 어두운 것이 평생의 한이 되어 공양미 삼백석을 몽은사에 시주하며 애비 눈을 뜬다 하니 짜증난 것을 생각지 않고 나경정사 쓰는 들께 몸이 팔려 죽었어. 자식 바로 먹은 놈이 세상사를 못하니까 몹쓸 놈의 인간을 어서 빨리 능지처참을 시켜주오. 감은 눈에는 눈물이 뚝뚝뚝 떨어진다. 희망의 말 듣고 산호주름을 걷어버리고 버선발로 우르르 뛰쳐나가 애비의 목을 안고 아이고 아버지, 아이고 아버지, 여태 눈을 못 뜨셨소. 몽은사 하주성이 공들인다 하더니만은 영험이 덜하신가. 아이고 아버지. 에이! 누가 날 들어 아버지라 혀. 내 딸 심청이는 인당수 죽었는디 여기가 어디라고 사르다니 옛말이냐. 이것이 꿈이냐 생시냐.
꿈이거든 깨지 말고 생시거든 어디 보자. 뜨듬 뜨듬 만져볼 때 난데없는 의상체오니 한곡전을 두르더니 청악 백악남몽모가 왕래하더니 심봉서 검은 눈을 희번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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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을 떴구나. <laughs> 아이고, 내가 검은 눈을 다 뜨고 보니 세상 천지가 빛이로구나. 시끄러워서 잠을 못 자는 우리 손주. <laughs> 잘 자라 우리 지성이. 오고고고 고고고고 오구 옹알이에요. 우리 아가 어근서근 새록새록 잠들다 잠든다. 우리 아가 우리 아가 천사가 우리 애기 잠조정 그만하고 예쁜 잠 꿈속으로 돌아가요. 보자. 오구 싫어요? 할머니가 싫어요? <laughs> 앉아요? 자요. 엄마가 불러주는 자장가 딴딴, 할머니가 불러주는 자장가 종종 따라라 따라라 라라라라라라라, 할머니 할아버지 할머니 빵빵, 우리 지성이는 멋쟁이 꽝꽝, 멋쟁이 멋쟁이 꽝꽝 꽝꽝 꽝꽝꽝, 지성이 지성이 우리 지성이 착해요 빵빵. 오고고고고고 아이고고고 아이고고고고고고 잠아요. 그래요. 잠투정이 심하군요. 엄마 찌찌 먹다가 엄마 찌찌 없어서 그래요. 오고고고고고고고. 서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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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 책 읽어줄게요. 할머니가 책 읽어줄게요.
자, 우리 아기, 아기예요. 아기예요. 아기고요. 오, 엄마 맘이에요, 맘. 좋아요? 맘이에요, 맘. 자, 요거는 아빠, 파, 파드예요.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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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아기, 지성이. 자, 할머니로 넘어갑니다. 그랜드마, 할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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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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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아버지. 그 다음에 누구예요? Grandpa예요. Grandpa, grandpa예요. 오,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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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짱짱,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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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짠. 방귀 끼는 우리 지성이. 라라라라라라라 랄라랄라랄라라 랄라랄라랄라라 랄랄라 짠짠 짠짜잔짜잔짜잔 짠짜잔. 좋아요. 이제는 자, 뭐 해줄까요? 냥, 냥. 고양이 할 거예요. 고양이는 고양이나. 아이고, 좋아하네요. 고양이 이뻐요? 네. 냥, 냥. 고양이에요. 냥, 냥, 냥. 어, 잠이 드러났나요? 자, 안녕하세요. 아기 고양이는 따라쟁이에요. 엄마 따라 혀를 날름날름해요. 자, 좋아요. 보세요. 고양이는 냥, 냥, 냥. 좋아요. <clears throat> 할머니가 아기 고양이는 호김씨.